영상 시청에 앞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오픈톡 닉네임과 함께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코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린 BTCC에서 특별한 행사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BTCC 14주년 이벤트입니다. BTCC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 번씩 소개해드렸던 거래소인데 BTCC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들에서 확인을 해주시고 이벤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BTCC 14주년 기념! 지금 특별한 배지 보상 여정을 시작하세요. 이벤트 기간은 6월 16일부터 7월 1일까지라 현재 진행 중에 있고 미션들이 어렵지가 않아서 빠르게 진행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이벤트 소개를 보실 수가 있는데 쉽게 말해서 14 Year of Momentum이라는 14주년 기념 배지를 모으면 되는 겁니다. 배지를 보유하게 되면은 특별 이벤트와 자격 충족 시 즉시 보상이 지급되고 이런 식의 추가 기능들을 누려보실 수가 있는데 미션이 굉장히 간단하고 보상이 좋았습니다. 살펴보면 6월 16일부터 2일마다 이렇게 공개되는 소셜미디어 미션을 수행해 주시면 되는데 보시면 X, 트위터죠. 트위터 팔로우, 카카오 채널 팔로우, 인스타그램 팔로우 등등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간단한 소셜미디어 미션들을 모두 완료해 주신 다음에 일반 미션을 달성해 주시면 되는데 이벤트 기간 동안 200달러 이상 입금을 진행해 주신 다음 VIP2 등급 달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VIP2 조건이 500달러 보유해 주시고 20만 거래량 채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보시면은 어차피 다음 미션에서 거래량 달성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중복 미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입금액만 확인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20만 거래량 달성 시 14 플러스 14 USDT죠. 14주년이라고 이렇게 맞춰주신 것 같은데 이렇게 20만 거래량 달성하시면 보상 지급되고 100만 달러 달성 시 배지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내용들은 선택사항이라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정도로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보상은 어떻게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4주년 배지를 획득하시면 특별 이벤트와 즉시 보상이 지급된다고 했죠. 배지 획득 보상으로는 14주년에 걸맞게 무려 140달러가 지급됩니다. BTCC의 경우에는 레버리지가 500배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500달러로도 500배를 걸면은 25만 거래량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레버리지를 활용하시면서 채우시면 금방 하실 수 있으시니까 본인 판단하에 적절하게 활용하셔서 거래량 한번 채워보시면 될 듯 하고, 유의사항으로는 다계정이나 abusing 같은 편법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자격이 박탈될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닌데 방금 소개해드린 14주년 이벤트 내용 이외에도 14주년 기념으로 해서 카카오 채널 추가 시 50달러, 카카오 인스타 팔로우 시 70달러, 카카오 인스타 팔로우 후 BTCC VIP 등급 1 달성 시 140달러의 보너스가 지급되는데 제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신 분들만 참여 가능하니까 꼭 링크 확인해 주시고 KYC 인증 꼭 해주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이미 SNS 팔로우나 VIP 1등급 달성하신 분들은 중복 참여가 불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참여하실 분들은 BTCC 가입 정보와 팔로우 인증샷, 스크린샷을 BTCC 카카오 채널 채팅으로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BTCC의 14주년 이벤트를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난이도가 굉장히 간단하지만 보상은 빵빵하게 챙겨주는 BTCC 14주년 이벤트. 거래량 이벤트는 조금 부담되신다고 해도 SNS 팔로우 같이 무료로 참여 가능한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 BTCC의 경우 이런 이벤트를 수시로 개최하기 때문에 follow up 해주시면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녹화는 여기까지.